네, 안녕하세요. 1월 14일 거북선 차트 분석입니다. 요번 주는 증권주 제가 일전에 며칠 전에 좀 찍은 또 증권주 두 종목이 있는데요. 특징주입니다. 예. 살 자리가 보여가지고 요 종목들 제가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NH투자증권하고 유안타증권 한번 보겠습니다. NH투자증권은 지금 자리가 명확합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꼬리가 없는 이 양봉들이 있어요. 이런 양봉들은 캔들 매매상으로 돌파하게 되면 시세를 한 번씩 주거든요. 근데 마침 이 종목의 3봉자리가 1봉상 3봉자리가 여기입니다. 예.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된다? 지금 빼줬기 때문에 지금 22,000원 갔다가 거의 10% 빼줬거든요. 보시면 그죠? 10%란다. 7%, 6, 5%, 6%. 숫자 계산이 약하네요. 1,300원 빼준 건데. 그죠? 이 정도 빼주고 다시 살려줬기 때문에 그럼 저희는 어디서 사야 된다? 이거 넘어갈 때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22,800원 제가 봤는데 이건 3봉 넘어갈 때는 뭐 당연한 이제 매수 타점이니까 돌파 매수 타점이니까 저희는 어디부터 일단 좀 먼저 진입을 해본다? 22,050원부터 일단 좀 진입을 해보는 걸로 생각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22,000 050. 그리고 28,000 넘을 때 또 같이 불을 타는 거죠. 예, 두 번 탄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면 우리 손절은 어떻게 하냐? 손절은 항상 항시 똑같습니다. 데드가 나오면 해야 되거든요. 일단 데드가 나오거나 만약 샀는데 아니면 후행 span이 터지거나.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가장 좋은 흐름은 이번 주에 금요일쯤에 이걸 넘어주는 거예요. 깔끔하게. 왜냐면 주봉 완성된 걸 좀 봐야 되거든요. 지금 후행 span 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며칠 남았죠? 15, 16일 이틀 남았지 않습니까? 내일 올려줬다가 모레 내려올 수도 있어요. 보시면. 예, 그렇기 때문에 주봉도 지금 보면 후행 span을 올라갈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냐 아니면 이렇게 다시 내려가냐인데 지금 이 구간이 거의 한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 4%. 그죠? 3%, 딱 3%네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 완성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요것도 그런데 이 똑같은 위치예요. 지금 유안타증권도 보시면 똑같은 종목이에요. 지금 주봉 위치가 보시죠. 그죠? 넘어가냐 빠지냐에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유안타증권 제가 뭐라 했냐면 할 거면 유안타증권이 나을 수도 있다. 왜냐면 피보나치 지금 잘 물고 가고 있습니다. 언더까지 태워줬고 언더하고 거리가 가깝잖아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뭐죠? OCI 하고 똑같은 거죠. OCI 손절 자리는 짧다. 그러고 익절 자리는 크다. 넘어가면 산다. 넘어갔는데 100원 넘어줬어요. 그 당시에 100원인가? 20원 넘어줬네. 이러면 안 되거든요. 넘어가는 날은 확실히 틀립니다. 거래량이. 그렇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또 일봉 오늘 좀 약간 들어줬거든요. 오늘 다시 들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요거만 넘어주면 됩니다. 지금 4,030원. 1,030원 넘을 때 진입한다. 명확합니다. 이건. 4,605원 되면 판다. 10% 이상이다. 예. 요것도 주봉 필수다. 확인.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이번 주에 주봉 확인 필수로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단타로 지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고 한번 딴 증권주는 제가 못 봤는데 다른 종목들이 워낙 볼 게 많아가지고 못 봤는데 요 두 종목은 저희 검색기도 들어갔고 해가지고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밀릴 수도 있지만 좀 손절이 그렇게 막 먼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예, 뚫어주는 거, 눌리는 거 잘 보시면 될 거예요. 눌리면 어디서 사야 된다? 요 근처에서 한번 사보시는 거예요. 사고 밀리면 일단 파는 겁니다. 다시 올라오면 다시 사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거래량 좀 들어왔네요. 이평 다 모았죠 지금 일봉. 예. 한번 잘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